통독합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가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창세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은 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시고 죽으신 예수께서 살아나신 그런 말씀입니다. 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곧 음, 주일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무덤을 보려고 찾아간 이 여인들이 이 절에 보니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했는데 대제사장 세력들은 누구를 통해서 그 무덤을 지키게 했어요? 군인들에게 무덤을 지키게 했던 것이었죠. 그런데 오늘 천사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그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 천사가 무덤 앞에 이른 여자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나 그는 여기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리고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말해라. 뭐라고? 살아나셨다고. 그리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갈릴리가 너 갈릴리로 가라고 하라. 그러면 너희가 거기 가서 예수를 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들 또한 이 무덤을 지키던 자들과 같이 무섭고 떨리는 마음으로 급히 또한 큰 기쁨을 가지고 예수가 살아났다는 그 소식을 천사로부터 들었잖아요. 그리고 무덤에 예수가 누웠던 그 자리를 보고 예수가 없는 걸 보고 살아나신 것을 그 소식을 들은 이 여자들은 큰 무서움과 두려움과 떨림과 또 기쁜 마음을 가지고 제자들을 향해 급히 달려가고 있어요. 근데 그곳에 누가 나타나요? 예수님이 여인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예수님 물어보죠. 평안하냐? 예수께서 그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형제들에게 알려라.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음, 준비시키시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보니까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한 아무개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해라. 음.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이렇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서는 말합니다. 유월절은 무엇이고 또 부활은 무엇일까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모습을, 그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출애굽 시키시기 위하여 준비한 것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시고 모세에게 뭐라 그래요? 가서 바로를 만나라. 음. 그리고 바로에게 말하라. 내가 내 백성을 애굽에서 나가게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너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어, 모세는 하나님의 그 기적을 가지고 바로를 만나러 가지. 아홉 번의 재앙을 통해서도 애굽의 왕 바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열 번째 재앙, 그 재앙이 뭐죠? 애굽의 모든 사람이나 짐승이나 가축이나 처음 난 것은 죽는 재앙이에요. 그게 열 번째 재앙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칠 때에 너희들은 그날 밤에 어린 양들을 잡아라. 식구에 따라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어디에 바르라고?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애굽의 장자를 칠 때에 문설주의 피를 보면 그 집은 그냥 지나가겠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을 치는 그 재앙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은 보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유월절 어린 양이 나온 거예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이 필요했던 것이죠.
유월절 어린 양과 하나님의 어린 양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가리켜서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애굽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 것이다. 이야기는 무슨 말씀이냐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의 모든 그 처음 난 것들을 치러 갈 때 모든 집들의 처음 난 것들의 생명을 거두어 갈 것인데 내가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되게 할 것이다. 음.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게 하겠다. 어린 양을 잡아서 어, 그의 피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집에 문의 설주의 인방, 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그 피를 보면 내가 그 재앙에서 너희들의 첫 것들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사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 것이야, 지켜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을 알아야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기 위하여 마지막 애굽을 심판할 때 유월절 어린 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잡게 하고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피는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과 하나님의 어린 양의 공통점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보내셨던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에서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음, 어떤 일을 명하셔요. 백세에 낳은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에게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느 누가 어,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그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는 순종해서 그 이삭을 바치기 위해 어디로 가요? 모리아산으로 삼 일 동안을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은 무엇을 준비해 놓으셨습니까? 수풀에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제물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이죠. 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아브라함 앞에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셔서 그 어린 양을 제물로 삼아 이삭의 생명을 살리시는 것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과 하나님의 어린 양은 똑같이 생명을 살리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죄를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이 어린 양 구약의 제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속죄제죠. 그리고 부지 중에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사를 통해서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함이 속죄제. 근데 그 속죄를 하기 위해서는 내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죽어야 될 제물이 필요한 거지. 그게 어린 양이었던 거예요. 그 양을 잡아서 피를 제단에 뿌리고 제사장으로부터 하나님께 제사 드림으로 인해서 그 죄가 그 양에게 전가되어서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속죄함 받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예, 어린 양이 되신 거예요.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십자가 사건이죠. 그 십자가 사건을 앞에 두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아, 그게 누굽니까? 음.
그리고 조금 있다 누가 물어봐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게 물어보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래요? 네가 말하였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 유월절의 마지막 유월절을 음, 지키면서 예수님은 마지막 유월절을 성찬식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짊어짐을 우리가 기념하고 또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해서 우리는 또 부활절을 통해서 성찬식을 통해 그 하나님의 절기를 우리는 또 늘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월절 어린 양과 하나님의 어린 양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또 죄를 짊어지고 죄를 대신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죄를 짊어졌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 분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오늘 창세기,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말씀하시듯이 내가 죽음을 당할 것이지만 그러나 나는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 절에서 말하듯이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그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 무서워 떨고 있을 때에 또 예수의 그 무덤을 보고자 찾아온 여자들에게 무서워하지 마라. 응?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그는 여기 없다. 왜? 살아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나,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전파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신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의 나라가 있다고 하면 신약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제사장이 다, 예, 제사장을 통해 예, 통치한 그 하나님, 그 제사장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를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를 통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죄 없는 어린 양이 있어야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그의 피를 통해서 사람이 생명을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죄 없는 몸으로 이 땅에 오셔야 했어요. 왜? 그래야만 사람의 죄를 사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이 여자의 모습을, 여자의 몸을 빌려서 땅에 오셨지만 아담의 씨를 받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래서 죄 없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우리의, 우리가 이 땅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신 그분이 나를 살리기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그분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늘 그 예수님의 삶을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 살아감으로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현실은 어떠할지라도 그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짐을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삶을 통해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